안녕하세요. 우리자산운용 하루 삼 분 ESG 간단 뉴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둘째 주 카드 뉴스 같이 한번 살펴보실까요? 먼저 요약본을 살펴보시면 환경의 SK그룹, 친환경 사업 역량 모은 그린 캠퍼스 출범, 사회의 LG이노텍, 협력사 ESG 역량 강화, 마지막 지배구조의 롯데그룹, 국외 계열회사 광윤사 지분구조를 첫 공시했다고 하는데요. 좀 더 자세히 같이 한번 살펴보실까요? 에스케이그룹이 친환경 사업을 강화하기 위해 관련 관계사들의 인력과 역량을 한데 모은 SK 그린 캠퍼스를 출범시켰습니다. 관계사 간 경계를 허물고 상시 협업을 통해 미래 신사업 개발 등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국내 기업 최초의 혁신적 실험입니다. 그린 캠퍼스는 에스케이그룹의 경영 방법론인 공유 인프라의 하나로 참여 관계사들이 물리적 공간과 지식, 정보 등 유무형 자산을 공유하며 사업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SK 관계자는 넷제로 조기 달성을 위해 그룹 차원의 친환경 사업 역량을 극대화하고자 그린 캠퍼스를 만들었다며 이를 계기로 친환경 사업 투자와 신사업 개발 등이 한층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LG이노텍이 동반성장위원회와 이천이십이 년도 협력사 ESG 지원사업 협약을 체결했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은 전기전자업계 최초로 이번 협약을 계기로 전기전자 분야에서도 협력사 ESG 지원이 활발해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양측은 전기전자 기업에 특화된 협력사 ESG 평가 지표를 함께 개발해 협력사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평가 결과가 우수한 협력사에는 ESG 우수 중소기업 확인서가 발급됩니다. 협력사가 확인서를 신한은행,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등 금융기관에 제출하면 대출 지원 및 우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LG이노텍과 동반위는 협력사를 대상으로 ESG 전문 교육을 실시하며 이중 스무 개사 대상으로는 현장 실사를 포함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롯데홀딩스에 대한 롯데그룹 총수 일가의 지분 현황이 삼십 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공시되었습니다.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한국 롯데그룹 계열사에 대한 일본 롯데지주와 출자 현황을 일본 측의 공유를 통해 공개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공시 대상인 대기업 집단에 출자한 국외 계열사 정보까지 의무적으로 공시토록 한 공정거래법 시행령 개정에 따름입니다. 롯데 측은 관련법 개정에 따라 일본 측의 협조를 받아 회사 현황을 성실하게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 딱 오 분만 투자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